야, 야, 일어나. 너 어디로 가? 어디로 가려고? 저기로 가야. 저기 물 많은 데로. 여기는 아니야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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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리 가지 말고. 아우, 징그러라. 야야야야야. 나한테 오지 마. 나한테 오지 마. 저리. 으이씨. 옳지, 옳지, 옳지. 아니, 거기 말고. 저 밑으로 가. 물 많은 데로, 개울가로. 야, 너 여기다가 얘는 죽어. 응? 야, 야, 야. 어우, 너 어디서 왔어? 너네 집으로 가. 여기 아니야. 응? 어여 가, 빨리. 어여 가, 어여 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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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글리 쭉 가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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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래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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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. 쭉 가, 쭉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, 잘 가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어. 계속 가, 계속. 계속. 계속 가다 보면은 너네 집 나와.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 얼른 가. 그래. 쭉 가. 잘 가. 오지 마. 잘 가, 알았지?